토트넘 홋스퍼 구단과 팬들이 손흥민 선수를 영구히 기념하기 위한 전방위적 노력에 착수했습니다. 심지어 해리 케인마저 우승 트로피를 찾아 팀을 떠난 상황에서 끈기 있게 남아 결국 우승컵을 안겨준 손흥민의 헌신적인 기여를 비로소 인정한 것입니다. 급기야 그의 등번호 일곱 번을 영구 결번해야 한다는 주장까지 제기되면서 전 세계 축구사의 길이 남을 만한 상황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축구에서 일곱 번은 어느 팀에서나 명확하게 정립된 포지션을 상징하며 결코 결번이 될 수 없는 대표적인 번호 중 하나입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의 일곱 번처럼 팀의 핵심 선수나 주요 공격수들이 선호하는 상징적인 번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트넘의 이러한 결정이 쉽지 않다는 견해도 있지만 손흥민 선수의 변함없는 헌신과 토트넘의 우승을 기리기에는 이보다 더 나은 방안이 없다는 주장 또한 제기되고 있습니다. 프로 축구계에서는 수많은 선수들이 우승 트로피와 고액 연봉을 위해 쉽게 팀을 옮기는 것이 일반적인 현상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하지만 손흥민 선수처럼 최고의 기량을 가진 선수가 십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오로지 한 팀만을 위해 충성심을 보여준 사례는 극히 드뭅니다. 토트넘 구단은 손흥민 선수의 십 년간의 활약이 토트넘 구단의 진정한 가치를 명확하게 드러내고 있다고 자랑스럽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현재 토트넘 구단과 팬들은 전 세계 축구 역사상 전례 없는 칠 번 영구 결번이야말로 토트넘과 손흥민 선수의 가치와 역사를 확고히 각인시킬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를 둘러싼 극적인 상황 반전. 현재 토트넘의 손흥민 선수를 둘러싼 극적인 상황 반전은 연일 뜨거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불과 몇 주 전까지만 해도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잔류는 불투명한 상태였습니다. 삼십삼 세라는 적지 않은 나이, 이번 시즌 일곱 골에 그친 개인 득점 기록, 그리고 토트넘의 처참한 프리미어리그 십칠 위 성적까지 모든 요소가 이별을 암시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상황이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다음 시즌 토트넘은 프리미어리그, 에프에이컵, 카라바오컵, 그리고 챔피언스리그까지 총 네 개 대회에 출전하게 됩니다. 특히 챔피언스리그 복권은 구단과 팬들에게 지대한 의미를 지닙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 모든 대회에서 주장으로서 팀을 이끌게 될 것입니다. 삼십삼 세라는 나이가 부담으로 작용할 수도 있지만 십 년이라는 변함없는 충성과 유로파리그 우승을 통해 얻은 자신감과 경험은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토트넘이 손흥민 선수를 잔류시키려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첫째, 챔피언스리그 경험입니다.
현재 선수단 내에서 챔피언스리그 경험이 있는 선수가 거의 없는 상황에서 손흥민 선수의 풍부한 경험은 매우 귀중합니다. 둘째, 리더십입니다. 젊은 선수들이 대거 포진한 현재 토트넘에서 손흥민 선수의 리더십은 더할 나위 없이 중요합니다. 그는 단순히 득점에만 능한 선수가 아니라 팀을 이끄는 정신적 지주이자 주장입니다. 셋째, 상징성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제 토트넘에 직접 트로피를 안겨준 유일한 현역 선수입니다. 이러한 상징적인 가치는 금전으로 환산할 수 없습니다. 토트넘의 챔피언스리그 복권은 단순히 대회 참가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이천십구 년 챔피언스리그 결승 진출 이후 오 년 만의 복권입니다. 당시 손흥민 선수는 결승에서 리버풀에게 패하며 큰 아픔을 겪었지만 이제 주장으로서 다시 한번 정상에 도전할 기회를 얻게 된 것입니다. 토트넘은 손흥민 선수와 함께 뛸 수 있는 스타급 선수 영입도 심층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한 재원 마련 차원에서 크리스티안 로메로 선수의 이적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다고 합니다. 그동안 토트넘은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 체제에서 젊은 선수들을 중심으로 스쿼드 구성을 추진해왔는데 이 과정에서 손흥민 선수의 리더십과 경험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윌슨 오도베르 같은 젊은 윙어들이 성장하고 있지만 여전히 손흥민 선수의 수준 높은 기량과 경험을 완전히 대체하기는 어려운 실정입니다. 손흥민, 토트넘의 불멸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하다. 토트넘은 이제 손흥민 선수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될 핵심 선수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영국 매체 핫스퍼 에이치큐가 이십육 일 보도한 바에 따르면 토트넘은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손흥민 선수에 대한 어떠한 제안도 수용하지 않을 방침이라고 합니다. 이는 단순한 감정적인 판단이 아닙니다. 매우 현실적이고 전략적인 결정입니다. 유로파리그 우승으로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 진출이 확정된 상황에서 토트넘 선수단 내에서 챔피언스리그 경험이 있는 선수는 손흥민 선수와 벤 데이비스 단 두 명뿐입니다. 삼십삼 세가 된 손흥민 선수는 이제 단순한 득점 기계가 아닌 팀의 정신적 기둥 역할을 수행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시즌 일곱 골에 그쳤지만 주장으로서 팀을 십칠 년 만에 우승으로 이끈 그의 리더십은 그 어떤 득점 기록보다도 귀중합니다. 유로파리그 우승 후에도 가디언즈는 이번 여름이 손흥민과 토트넘이 결별하기에 가장 적절한 시기일 수 있다고 분석했지만 동시에 계약 연장이 이적료 확보를 위한 수순일 가능성도 있다고 보았습니다. 하지만 현재 많은 영국 매체들은 토트넘이 손흥민 선수를 반드시 붙잡을 것이며 오는 여름 종신 계약을 체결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구단의 상징적인 선수를 이적료를 받고 매각한다는 것은 결코 있을 수 없다는 결론에 도달했다는 의미입니다. 풋볼 인사이더는 손흥민은 여전히 토트넘의 중요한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주장입니다.
토트넘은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를 대비해 손흥민 같은 경험 많은 선수를 잔류시키려 할 것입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토트넘 팬 커뮤니티 스퍼스 웹의 반응은 매우 인상적입니다. 토트넘을 떠나지 않고 남은 자가 결국 트로피를 들어 올렸다. 손흥민은 레전드의 의미를 새롭게 정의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어서 가레스 베일은 리그컵 결승 명단에도 들지 못했고 해리 케인은 아무런 우승 없이 떠났으며 루카 모드리치 또한 무관의 시간을 뒤로하고 팀을 떠났다. 이들과 달리 손흥민은 팀에 남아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했다. 그는 토트넘의 진정한 아이콘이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글로벌 매체 디 애슬레틱은 토트넘의 유로파리그 우승 이후 이 선수단은 전설로 길이 남을 것이라며 가레스 베일, 해리 케인, 루카 모드리치가 이루지 못한 위업을 달성했다고 역설했습니다. 매체는 구단에서 십 년을 보낸 손흥민은 해리 케인을 넘어 토트넘 현대사 최고의 선수로 자리매김할 수도 있다며 케인은 트로피를 차지하기 위해 떠났고 손흥민은 자신을 의심하는 이들이 틀렸음을 증명하기 위해 남았다고 평가했습니다. 데일리 메일의 칼럼니스트 리아드 알사마라이는 손흥민 선수의 우승을 평화의 순간이라고 묘사했습니다. 손흥민은 늘 팀을 위해 헌신해왔다. 이제 마침내 스스로를 위한 평화를 얻었다고 언급했습니다. 손흥민, 구단 전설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다. 이십육 일 브라이턴전 이후 펼쳐진 장면은 상징적 의미를 지녔습니다. 손흥민 선수를 포함한 토트넘 선수들이 구단 레전드들로부터 Guard of Honour, Guard of Honor를 받았습니다. 스티브 페리맨, 팻 제닝스, 마틴 치퍼스, 그레이엄 로버츠 등 토트넘 명예의 전당에 헌액된 위대한 선수들이 직접 후배들을 맞이했습니다. 특히 페리맨은 손흥민 이전에 토트넘 주장으로서 유럽 대항전에서 트로피를 들어 올린 선수입니다. 천구백팔십삼에서 팔십사 시즌 유에파컵에서 팀의 주장으로서 토트넘의 유럽 대항전 우승을 이끌었죠. 이제 손흥민은 앨런 멀러리, 스티브 페리맨과 함께 토트넘에서 유럽 대항전 트로피를 들어올린 단 세 명의 주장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토트넘의 전설적인 선수 글렌 호들은 유로파리그 결승 직후 손흥민 선수를 포옹하며 당신이야말로 이 트로피를 들어 올릴 자격이 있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제이미 캐러거 같은 축구선수 출신 해설자도 토트넘의 우승은 곧 손흥민이 우승을 했기에 더욱 가치가 있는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현재 계약은 이천이십육 년 유월까지입니다. 지난 일월 일 년 연장 옵션이 발동되어 계약이 연장되었는데 이는 토트넘이 선택권을 가지고 있는 조항이었습니다.
만약 토트넘이 손흥민 선수를 이번 여름에 매각하지 않는다면 내년 여름에는 자유계약 선수 신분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상황을 보면 오는 여름 토트넘은 손흥민 선수와의 추가 계약 연장을 적극적으로 추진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특히 단순히 선수의 기량과 기대치에 따른 계약이 아니라 클럽의 레전드에 대한 존중 차원에서 특별히 진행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토트넘은 손흥민 선수를 빛나게 해주면서 토트넘이 특별한 클럽으로 거듭나는 파격적인 조치를 취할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레드냅과 해리 케인에 이어 벽화를 세우는 것은 물론이고 동상 건립과 칠 번 영구 결번에 이어 놀라운 조건의 종신 계약까지 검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 도전을 선봉에서 이끌 것으로 보입니다. 유로파리그 우승으로 손흥민 선수에 대한 현지 팬들의 여론이 완전히 회복되었고, 이대로라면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에서 선수 생활을 마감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다음 시즌 더욱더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한번 득점왕으로서 비상하는 손흥민 선수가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